자, 포스코퓨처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삼십구 분 되겠고요. 어, 지금 오늘 정말 중요한 소식 세 가지 갖고 왔거든요. 예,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아침에도 불구하고 삼 퍼센트 급등 출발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호재가 있지만 그 중에 이제 가장 중요한 호재는 뭐냐? 양극재는 뭐가 중요하죠? 리튬 가격이 중요한데 어, 드디어 리튬 가격이 바닥에서 지금 반등했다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팔월, 어, 구월 양극재 수출이 뭐예요? 수출이 지금 매우 빠르게 증가한다는 어, 소식이 나오면서 어, 내년부터 또 광물 어, 수혜주까지 되면서 지금 포스코홀딩스와 더불어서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지금 양극재 중에서 대장주로 지금 거듭나고 있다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추가적으로 오늘 두 가지 리포트가 더 나왔는데요. 아, 즉 메리츠증권과 미래에셋증권에서 이차전지 매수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자, 제목은 이제 도망칠 기회 왔나? 이차전지주 깜짝 반등에 깜짝 전망 나왔나? 라는 소식입니다. 자, 이제 오늘 아, 아침에 새벽에 나온 뉴스고요. 자, 대형주를 매수해라. 자, 엇갈리는 이차전지 전망인데 지금 칠월 말 이후로 엘지엔솔이 이십팔 퍼센트 치고 올라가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십 퍼센트 치가 올라, 치고 올라가는데, 자, 반도체를 지금 숏을 하고 있고 정책 수혜주인 이차전지를 롱을 하고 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차전지를 매수하라는 아, 그런 리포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왜 이차전지를 어, 매수하라는 리포트냐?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메리츠증권 어, 노후호 연구원은 자, 미국 기준금리 인하, 독일이 전기차 보조금 부활 가능성. 그러니까 기준금리가 또 추가적으로 인하되죠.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다음 달에 또 인하가 됩니다. 그러면 할부금리가 내려가니까 좋아지는 거고. 자, 구백만 원, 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지금 독일 보조금이 시작하면은 이유까지 확대가 된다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 뉴스고요. 그 다음에 어, 지엠의 저가형 어, 전기차 출시, 이제 삼천만 원대의 어, 지엠도 어, 출시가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차전지의 어, 급반등을 어, 바라볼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모멘텀이 지금 주가가 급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중국 뭐 비와이디하고 이런 게 있는데 어쨌든 미국에서 지금 중국 어, 전기차를 아, 관세를 백이 점 오 퍼센트 때리면서 어, 중국이 지금 멘탈이 나갔다는 어, 그런 뉴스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김철중 미래에셋증권연구원은 아, 비와이디는 어, 캐즘 어, 단어가 무색해서 판매량이 좋아서 이제 관세로 때려 박았다. 그래서 지금까지 어, 판매량이 테슬라 판매량이 부진했던 거는 어, 이제 노후화 모델과 이제 금리였는데 금리도 내려갔고 노후화 모델 요번에 이제 사이버 트럭 나오고 내년에 이제 주니퍼 나오죠. 그리고 모델 투도 나와요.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에 어, 결국은 한국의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차전지 어, 초불장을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삼성증권도 실적 공백기였다. 그래서 지금 이제 반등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폭탄 같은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주말 뉴스고요. 어떤 뉴스냐? 자, 중국의 씨에이티엘이 무려 자, 만 오천 제곱미터가 화재가 났습니다. 사상자 보고는 아직 없지만 어떻게 될지 모른다.
자, 평수로 치면은 거의 뭐 오천 평 가까운 평수가 대형 화재가 나가지고 다 불타 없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어, 대한민국의 어떤 배터리 기술력과 이런 것들이 증명이 되면서 지금 경쟁자인 어, 대한민국 쪽 배터리가 지금 이차전지 쪽이 굉장히 큰 수혜가 될, 된다는 어, 그런 전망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요 뉴스죠. 주말에 자, 이재명 어, 민주당 당대표가 어, 금투세 지금은 안 된다는 정서 고려, 유예론에 무게를 어, 실는다 해가지고 사실상 뭐예요? 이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어, 유예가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어, 지수가 급반등하고 특히 이차전지들 폭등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차전지 뭐 거의 대부분 다 완전히 어, 폭등하고 있고, 지금 머티하고 드림 같은 경우는 뭐예요? 전구체 내년에 에프오이씨 수혜주로서 가는 거고, 셀 삼 사 모두 폭등하는, 포스코그룹 폭등하는 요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정말로 어, 추가 매수하기, 신규 매수하기 너무나 좋은 타이밍이기 때문에 제가 또 방도 개설했습니다. 그래서 이 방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는 방 초대하는 법 안내 좀 드릴게요. 제가 구독자분들께서 어, 수익 나실 수 있도록, 자, 보시면 일주일에 오십 퍼센트 이상 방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어, 이제 새로 만들었다 보니까 아직 참여자가 거의 없는데, 금요일날 보시면은 이제 차이 커뮤니케이션 만 삼천팔백 원에 드려가지고 자, 이만 육천 원 이상, 그러니까 이제 구십 퍼센트에 드렸어요. 일부러 이제 목표 주가를 방송 보시고도 사실 수 있고 편안하게 일부러 높게 잡았고 지금 어, 추가 상승 중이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디와이디라는 종목 드렸습니다. 삼백육십이 원에 바닥에서 대량 매집, 어, 비중까지 적어드렸고 매도가까지 육백십 원이니까 어, 거의 이제 백 퍼센트죠. 네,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볼까요? 차이 커뮤니케이션 오늘도 급등 중이고, 자, 이틀 연속 급등하면서 자, 이제 어, 이만 육천 원 터치하면은 지금 이만 오천 원까지 터치했죠. 지금 이미 팔십 퍼센트 어, 수익 중이 되겠습니다. 시원시원하죠. 제가 각 잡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오늘 드린 거 디와이디, 디와이디 아직 장중인데, 자, 상한가 마감했죠. 삼백십만 주. 아침에 대량거래 터지는, 터지는 거, 어, 바닥에서 확인한 다음에 시초가 부근에 삼백육십이 원에 안전하게 드렸고 지금 이십팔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자, 그러면은 네가 육백십 원, 어, 이상 주는 근거는 뭐냐? 자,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바닥에서 과매도 알에스아이 지표가 이제 과매수 과매도를 잡아주는 거거든요. 과매도가 잡힌 다음에 요렇게 요때가 원래 매수 신호예요. 이 삼십을 돌파할 때. 그래서 요 가격대 보고서 아침에 삼백육십이 원에 매수를 했고요. 이 갭짜리 정확하게 얼마냐면은 육백이십 원. 근데 이제 십 원 빠지게 일부러, 어, 좀 편안한 자리 육백십 원에 이 갭짜리까지는 기술적 반등이 나와요, 무조건. 그래서 요런 기술적인 지표들 제가 디테일하게, 어, 공부시켜드리면서 수익까지 안겨드리는 요 수익방 안내 드릴게요. 자, 지금 손실이신 분들 요번 기회에 한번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계신과 함께 십억 만들기 야심찬 프로젝트고요.
자, 삼 일에 저희는 목표가가 오십 퍼센트, 조작은 당연히 이거는 아예 불가능합니다. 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수익은 아예 이거는 당연히 <laughs> 불가능하죠. 당일날 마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수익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거는 이제 선착순 이백 분 모시겠고, 자, 참여 방법은 공일공 사팔팔일, 자, 안 보이실까봐 크게 좀 당길게요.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공일공 사팔팔일 문자 팔이, 어, 거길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선착순으로 진행하니까 이번 기회에 꼭 참여하셔서 구독자분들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아, 지금 이차전지 오늘 전반적으로 좋은 가운데, 어, 거기서 양극재 중에서는 지금 누가 봐도 포스코 퓨처엠이 지금 대장주로서 거듭이 나고 있는 거죠. 거기다가 광물수혜주 전구체 가고 있고요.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을 좀 보면은, 자, 최근에 보면은 지금 기관들이 대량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어요. 이제 소위 이제, 어, 아까 메리츠증권이나 미래에셋에서 얘기하는 빈집이라고 하죠. 지금 매물이 아예 없다 보니까 기관하고 외인이 쓸어 담고 있고요. 애석하게도 지금, 어, 개인들이 많이 팔고 있습니다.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저희 방송 보시는 건지 어쨌든 이제 깨달으시고 안 팔고 계세요. 아, 안 팔고 있으니까 지금 뭐예요? 매수가 많은데, 매수는 많은데 매도가 없다 보니까 이거 뭐예요? 어, 매물이 말랐다. 그래서 지금 호가창이 그냥 자동적으로 올라가는 모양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뭐예요? 자, 유튜브 진짜 금감원에서 안 막아놨어도, 에, 댓글 다시라고 하셨는데 어쨌든 가슴속으로 뭐예요? 매도 금지다. 지금은 매도를 절대 하시면 안 된다. 지금 바닥에 삼십이 퍼센트 올랐는데 아직도 멀었다 이거예요. 아까 리튬 가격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어쨌든 양극재가 뭐 모두가 아시겠지만 리튬 가격이랑 연동이 되잖아요. 이게 지금 일봉으로 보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 주봉으로 보면은 이제 완전 발바닥에서 올라오는 거니까 얼마나 바닥권입니까. 그래서, 어, 어쨌든 주식이라는 거는 경기 육 개월 선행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포스코 퓨처엠이 양극재에서는 대당이 된다 이런 겁니다. 자, 보시면은 주봉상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자, 팔 주 연속 바닥을 다진 와중에 지금 하나, 둘, 셋, 넷, 사 주 연속 양봉 띄우면서 지금 이십 주선 위로 완전히 돌파했죠. 자, 주봉상 이십 주선은 제가 뭐라 그랬죠? 추세 전환의 신호다. 그래서 추세가 지금 전환이 됐다는 거고요. 자, 일봉상으로는 지금 이십이 선 완전히 올라섰죠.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면은, 자, 매도가가 매물가가 어디 있냐면은, 자, 여기까지 지금, 지금 돌파 중이거든요. 그래서 요번 주에 포스코 퓨처엠 이십팔만 원 만약 돌파하게 되면 연말에 어디까지 갈 수 있냐? 연말에 사십만 원까지도 노려볼 만하다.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의 목표 주가를 저는 어떻게 잡느냐? 어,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뭐 요번, 요번 연도 안에 난 무조건 매도해야 된다, 돈 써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어쩔 수 없이 어, 사십만 원에 매도하시고, 어, 나머지 나는 좀 조금 중장기로 볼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내년 목표 주가 얼마로 잡냐? 상향해서 오십만 원 잡아드리고요. 아, 이천이십육 년 목표 주가 네, 팔십만 원 잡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사 년 이상 구독자분들께 공부, 자료 이런 부분도 많이 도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단타, 중기, 장기, 대시대 종목도 많이 드려봤는데 어, 좀 가장 안타까운 부분이 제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좀 단기나 중기 못 따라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댓글이나 여러 가지로 좀 문의를 해보니까 좀 대시대 종목 조금 바쁘게 안 봐도 직장인들도 편안하게 따라올 수 있는 종목이 없냐고 하셔가지고 제가 정말로 고심고심 끝에 심사숙고 끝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이름하여 어, 대주주 대시세 종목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이게 뭐냐, 주식의 신 마크가 있죠. 이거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자, 에코프로를 넘어서는 대시세 종목을 저희가 최근에 찾았습니다. 찾았고, 자, 어떤 내용이냐 보면은 대주주 대시세 종목이 어떤 거냐? 기본적으로 대주주 대시세 종목이라고 하면 최소한 열 배 이상 나오는 종목이다. 그래서 일 년에 열 배 이상 나오는 종목은 열 종목 이내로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떤 조건에서 그런 대주주 종목이 나오냐. 자, 보시면은 대주주가 직접, 이게 작전이 아니고 대주주가 직접 호재를 가지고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들. 그래서 단순히 주포라고 하죠. 우리가 세력이라고도 부르는데 주포나 세력이 수익이 나고 잠깐 먹고 나가는 어, 그런 종목이 아니라 열 배, 이십 배, 삼십 배 이렇게 크게 가는 종목. 그래서 대주주도 같이 이익을 보는 이런 종목들을 대주주 대시세 종목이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 년 우리가 모두가 아는 종목 코로나 나인틴에서 파라맥스 코로나 치료제 임상 재료로 삼 상 진행했는데 요게 지금 이천칠백오십 퍼센트 무려 스물여덟 배 가면서 대주주가 엄청난 이득을 본 어, 사례가 일단 첫 번째가 있고요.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아직 아이엔지 중이죠. 아직 대, 에코프로는 끝나지 않았죠. 조정받고 가고 조정받고 가고 하고 있지만 신풍제약의 절반이지만 어쨌든 열두 배 이상 어, 가는 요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도 돈 벌었어. 그러니까 이게 주식이라는 게 대주주의 이익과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대주주가 이익이 안 돼서 그런 거잖아요. 상수 때문에 대주주의 이익과 주주의 이익이 부합하는 이 교집합을 찾는 게 이게 분석이고 어려운 건데, 이런 종목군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찾아보니까 열 배 이상 수익이 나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어, 이런 종목들은 대주주가 함께하기 때문에 어떤 회사의 재료라든지 뉴스를 어, 정말로 꾸준히 끌고 갈 수 있는, 뭐 단타성 뉴스가 아니라 정말로 실제로 있는, 그리고 요즘에는 대주주도 어, 보통 뭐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매집하는 게 아니라 이 년, 삼 년, 오 년을 기다리면서 정말 탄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최근에 여기는 안 나왔지만 엔켐이라는 종목도 저희가 발굴을 해서 여덟 배 수익을 내드린 기억이 있죠. 그건 저희가 이백오십 번 이상 찍었으니까 검증이 됐고요. 그래서 현재 대주주 대시대 종목이 있냐 찾았습니다. 드디어 찾았고, 어떤 또 특징이 있냐, 시장 주도 섹터에서 나온다. 그래서 이차전지나 반도체, 에이아이, 제약바이오 이런 큰 섹터들에서 나오는 게 특징이다. 그리고 아, 오십이 주 신고가 종목에서 나온다. 요즘에 뭐 그런 말씀 많이 들어, 들어보셨죠? 가는 놈들이 더 간다. 이거는 이제 돈이 한정이 돼 있어서 그래요. 돈이. 보시면 돈이 한정이 돼 있다. 자, 조금 어려운 얘기로 우리가 뭐라고 해요? 자, 유동성이 제한이 돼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가는 놈이 더 간다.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이런 얘기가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매집봉이 주기적으로 나온다. 다발성 매집봉. 매집이 계속 들어오는 거죠. 자, 이런 종목군에서 에코프로나 아까 말씀드린 신풍제약, 엔캠 어, 이런 종목들은 다발성 매집법이 나왔다. 요거를 차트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론적인 내용은 뭐냐? 자, 참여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냐? 자, 간단합니다. 자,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공일공 사팔팔일 문자 팔이로. 자, 문자로 이제 대시세라고 어, 보내주시면 저희가 꼼꼼하게 준비한 어, 매수가, 매도가, 그다음에 자료를 전송해 드리니까 절박하신 분들, 저희랑 같이 큰 수익 내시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문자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